그 AIIB, 저도 이제 잘 되고 있는데 AIIB. 근데 이거 얘기 처음 나올 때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토리야. 오이, 오이, 이리 와. 어이야, 이리 와, 토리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이리 와. 아, 옳지. 아이고, 예뻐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거기 안 돼.
네.
앉아. 토리 앉아. 이리 와. 흥분하지 마. 이리 와, 토리.
AIIB에서 IB 숫자를 더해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옳지. 야.
그런 것도 있고 또 ADB의 이제 결정적인 문제는 ADB도 그렇고 세계은행도 그렇고 IMF도 그렇고 이제 그 인프라 투자 비중이 10%밖에 안 돼요.
자.
아, 투자는 비용이 적다.
예, 그러니까 특히 이제 뭐 중국
앉아. 토리 앉아. 토리 여기 앉아. 토리 여기 앉아. 흥분하지 마. 이리 와봐, 토리야. 그래, 이리 와. 앉아. 앉아. 손. 옳지. 손. 옳지.
이런 게 필요하다.
두 손 꼭?
주도 누가 주도 상관없이 인프라의 IB는 필요하다.
어?
국제적인 거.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지금까지 실천을 못하다가 중국이 주도해서 실천한다고 하니까.
맛있어? <laughs> 앉아. 그래, 앉아.
중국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앉아. 앉아. 앉아.
동남아시아 개발하고 막 이런 데는 우리가 기여도 할 뿐만 아니라 가면서 먹거리가 엄청 많을 것 아닙니까?
손, 손. 옳지.
그래서 끼는 것 자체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뭐냐면 그 중국 내부에서 이제 수도가 하잖아요. 수도 건설을 하면서 도로를 깔는다든가 이런 걸 하는데 이 기금 같은 경우는 그만큼 우리도 개발국이면 건설 수도밖에 훨씬 좋죠.
네.
그런데 이 중국들 평화만 다른 중국을 제외한 우리나라의 투자를 하는데 얼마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까?
화면 어떻게 올리지? 나봐.
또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도와주는 만큼 또 수주가 가능하겠죠.
아니?
그래서 저는 들어가서 그러한 그 수주를 딴다든가 하는
네.
응.
과정에서의 경제의 실익을 우리가 포기하면서까지 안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돈이 뭐 무한히 넘쳐나는 나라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지금 중국 들어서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있지만 그것도 뭐 중국 그 서쪽 개발하다 보면 많이 소진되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이 자기가 한 50% 정도 가겠다 그러면
이리 와, 토리야.
네.
오늘 아침 보도에 따르면 우리가 뭐 그쪽으로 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도가 나오더라고요.
이제 화장실에서 쉬어야 돼.
가야 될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 있죠.
알았지, 은가랑?
그걸 언제쯤 얘기하는 게 제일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까? 그 다음엔 이왕 들어간다고 하면 우리가 얼만큼 들어가겠다라고 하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이 어느 정도인가? 네. 김 소장 어떻게 보세요?
주면 도망가고, 주면 도망가고.
그러니까 정부도 지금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거예요.
컷.
아, 굴뚝 같을 거예요?
다만 이제 미국이 소원이 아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네.
시간을 끌고 있을 뿐인데 왜 그러냐 그러면 지금 이 아시아의 인프라 투자 수요가요.
네네.
10년간 7조 달러.
엄마.
7조 달러면 우리 돈으로 7천조죠.
7천조입니다.
7천조예요.
네.
그런 것이기 때문에 물론 그게 다 뭐 이제 다 빼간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엄청난 규모고 그다음에 자금 조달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네.
여기 있다.
지금 이제 목표가 1,000억 달러.
네네.
우리가 목표가 되는데 이게 이제 자본금 확보도 자금 시작하고.
아우.
네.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채권 발행하면은 이게 이제 1,000조 뭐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자금 조달 보면 중국도 엄청나고 지금 중국의 그 은행들이 세계 10위권 은행 중에 4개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없다.
그러니까 IB가 있으면 이 IB가 발행해서 자금 조달할 때 그거 뭐 엄청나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지배구조 부분, 지배구조 부분은 그게 사실은 미국이 계속 거기를 건드렸죠.
네. 네.
뭐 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근데 지금 이제 그게
이제 없어.